오늘은 이렇게 입고 기요미즈데라에 갑니다. 이렇게 가방은 면세점에서 샀습니다.
Turuan mo kung paano gagawin.
어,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别往前走了，别往前走了，等一下我查一下路线。
好。
음. 음. 이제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看点什么呀？
你说兄弟，咱过来。
哪个是他呀？
这是叫弟弟是吧？
不认识，啊，我说不认识了，我说我说就就没有这个，你喝吧。
我
양상을 이렇게 샀습니다.
은각사에 가는 길입니다. 은각사. 하, 힘들다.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연 바람. 철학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었습니다. 이런 길이었습니다. 이렇게. 음. 그래. 아. 음.
여기 보면
見たい言うとったやつどうなったん？
不用，这边是吃寿司的。
저는
어차피.
油分油の小路通り、九条社へ参ります。次は河原町松原、河原町松原です。
마스가 이제 옵니다. 저희 호텔로 들어옵니다. 너무나 맛있다고 하던 야키도리. 아, 오늘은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가지고 기요미즈데라에도 가고 야카사 신사에도 가고 은각사에도 가고 철학의 길에도 가고 그리고 폰토초에도 가고 진짜 엄청나게 많이 다녔습니다. 그리고 점심에 먹었던 그 규카츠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저녁에 먹었던 함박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 완전 구초이스. 여러분도 교토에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그래서 저는 옷을 따로 갈아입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온센을 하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